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오늘 삼월 중순처럼 포근하지만 날은 대체로 흐린데요. 저녁부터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북부 지방과 충북 북부 지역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한편 오늘 미세먼지 때문에 종일 공기가 탁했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전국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가 이어지겠고 오후부터 점차 해소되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영 도, 낮 기온은 육 도 예상됩니다. 다만 다음 주 초반부터 아침 기온은 다시 영하권으로 떨어지겠습니다. 잦은 기온 변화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강원 동해안은 낮 한때, 울릉도와 독도는 저녁부터 약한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예상 적설량은 강원 동해안에 내일까지 일 센티미터 안팎, 울릉도 독도는 모레까지 최고 삼 센티미터로 내리겠습니다. 한편 동쪽 지역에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강원 동해안은 건조경보가 내려져 있고요. 오늘 전남 지역까지 건조주의보가 확대 발효됐습니다. 화재 사고 없도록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내일 아침 기온 서울 영 도, 청주 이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육 도, 청주 팔 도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 강릉과 울진은 낮 한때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속초와 강릉 이 도, 낮 기온은 속초 육 도, 강릉 칠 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 광주 삼 도, 부산 오 도 보이겠고요. 낮 기온은 대부분 십 도 이상으로 오르겠습니다. 내일 물결은 서해상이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겠고 동해상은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는 별다른 눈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거나 구름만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